Hi. Morning. Hi. 이제 일 도착했습니다. 제가 일할 수 있는 오피스가 작은 게 하나가 있어서 거기로 지금 가볼게요. 혹시 누군가가 있나? 저 혼자만 쓰는 오피스는 아니어서 어, 다행히 아무도 없습니다. 제가 일하는 작은 오피스예요. 그래서 뭐 다른 provider들이나 어, 이렇게 같이 와서 공유하는데 주로 저밖에 없어요, 이 시간대는. 그래서 너무 편해. 여기는 제 자리입니다. 세팅을 하고 회사에서 준 노트북 그리고 가운, 회사에서 받은 가운도 있어서 좀 이따 환자들 보러 갈 때 저 가운을 입고 가면 되고요. 청진기도 미리 꺼내놔서 가끔씩 올라갔는데 청진기를 까먹어가지고 다시 올, 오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아... 저는 우선 일 도착하면은 어, 환자들 lab 같은 거 뭐 나온 게 있거나 그런 거를 좀 확인해서, 그리고 또 아침에 오면은 이메일 같은 게 뭐 와 있거나 저랑 같은 facility에 assign 된 알엔들이 있거든요, nurse들이. 그래서 그분들도 overnight에 무슨 이슈가 있었는지 아침에 리포트를 보내서 제가 그 환자에 대해서 좀 보고 뭐 그러는 거예요. 이메일 보니까 어제 어떤 환자가 dermatology appointment가 있었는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보험회사에서 일하기 때문에 가끔씩 그게 approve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미국은 또 병원 가기가 되게 좀 까다로워서 해당 insurance가 아니면 또 안 받는 경우가 있어서 어제 분명 authorization을 받았는데 거기서는 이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닥터 못 보고 다시 돌아와서 또 다시 reschedule 해야 되는 뭐 그런 상황이 되는데, 또 오늘 아침 리뷰할 lab이 없네요. 어젯밤에 다 리뷰가 돼서. 아, 그러면은 이제 올라가서 환자들 보고 또 nurse들한테 무슨 뭐 필요한 게 있는지 물어보고 뭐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올라가 볼게요.
이제 보통 엘리베이터도 있는데 엘리베이터 솔직히 너무 오래 걸려서 저는 그냥 아이고 이 비상계단을 사용하고 있어요. 사 층, 삼 층, 이 층 다 환자가 있어서 사 층까지 가는 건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뭐 엘리베이터 기다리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훨씬 나아요. 아이고, 숨찬다. 아, 사 층 다 왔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여기는 또 환자들이 나갈 수 있으니까 코드가 있어서 코드를 찍고 들어갑니다.
Hi.
Hey, I'm fine.
How are you?
I'm sorry. I was sending you a text late last night.
What? Oh, no problem.
You saw it, right?
Yeah, I saw I, I replied back.
Yeah, yeah they, they said they didn't sing because of insurance.
Neurology, right? Yes. Yeah, it's weird because it's already approved. We sent them a pre-authorization and all that.
The other, I hate when I send the resident for Hona and they don't see them and you have to send them back. I don't like that.
I know, I know, I know. And he really has to see the neurologist, so.
But it's right.
Hey, how are you? Anything? You need anything from me? Nothing? Everybody's healthy. It's the weekend, so keep them healthy, okay? <laughs> Thank you.
Yeah, wait.
자, 이제 환자한테 인터뷰하러 갑니다. 이 환자는 혹시 뭐 infection이 있을 수 있어서 이걸 한번 가운을 입어볼게요.
Knock, knock. Hi. How are you doing? Pretty good?
Yeah.
That's good. Good to hear. Do you have any pain?
No.
Let me take a quick listen to your lungs. You can take a deep breath for me. Let me know if you need anything. <laughs> Bye-bye.
삼 층에 왔습니다. 이제 다른 환자들 보러.
Hey, how are you?
What's going on? Barbecue, barbecue, no?
<laughs> No. <laughs> Oh.
자, 이제 마지막 이 층에서도 환자들 다 봤으니까 여기도 코드가 있어서 코드 찍고 내려가겠습니다.
다시 저의 작은 방으로. 혹시 누가 왔을까? 아무도 안 와서 저의 공간입니다. 중간에 follow-up call이 계속 와가지고 영상을 껐어야 되는데 지금 call 다 끝나서 다시 영상 찍고 있습니다. 이제 환자들 다 봤으니 어, charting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계속 charting하고 또 오늘 금요일이라 잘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fire alarm 하는 건데 이게 테스트인지 진짜인지 모르겠어요. 가끔씩 그냥 테스트로도 하거든요. 한번 가서 볼게요.
Oh, yeah, it's a it's a drill.
Is everything okay? Is it like a drill? Oh, <laughs> just making sure. 아, 역시 drill이래요. 가끔씩 nursing home에서는 어, 이렇게 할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진짜 불이 났을 때 어떻게 대처하냐, 뭐 이런 드릴 같은 거. 그래서 훈련 같은 거죠. 그래서 나쁘지 않아요. 가끔씩 이렇게 하면은. 지금 미팅 있어요. Hello?
Hello.
Hi.
How are you doing?
<laughs> Good. How about you?
Doing well.
Hi.
Hey, happy Friday.
Happy Friday. <laughs>
<laughs>
다시 charting. 그 주말에는 high risk라는 게 있어요. 리포트 써야 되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주말 on-call들이 있잖아요. 근데 주말 on-call들은 제 facility의 환자에 대해서 전혀 모르니까 이 환자 좀 위험하다 아니면 좀 많이 아픈 것 같다, 병원 갈 수도 있다 하는 환자들은 저희가 on-call이 좀 쉽게 할 수 있도록 저희가 information을 조금 더 이렇게 add 하는 거죠. 뭐 이 사람은 몇 살이시고 뭐 어떤 medical history가 있고 최근에 뭐 COVID가 있으셨다, 뭐 병원 갔다 오셔서 좀 몸이 약하시다, 뭐 그런 것들. 그러면 어쨌든 아무것도 모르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information이 있는 게 엔피들한테는 도움이 되니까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저희가 아무리 주말에 일 안 한다고 해도 저희 환자잖아요. 그래서 월요일날 만약에 아프면 저희가 다시 봐야 되는데 뭐 care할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on-call 선에서 care하면 좋죠. 뭐 대충 이러면서 하루를 보냅니다. charting하고 전화 오면 전화 받고 간호사들이 뭐가 필요하다 하면은 뭐 이렇게 오더 내주고 또 또 저는 다른 facility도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다른 facility에서도 이렇게 전화가 와요. 제가 비록 오늘은 이 facility에 있지만 제가 커버하는 facility는 다른 곳도 있어서 그쪽에서도 뭐 필요하면 저한테 전화 오고, 그래서 두 곳을 제가 manage하고 있어요, 지금. 뭐 대충 이렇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다른 facility 가서도 한번 이렇게 제가 일하는 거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럼 안녕. Bye. 감사합니다.